안녕하세요. 명당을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대명당 공인중개사 박철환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죽산면 당목리 임야와 묘지를 매매합니다. 본 임야에 3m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임야 면적 1876제곱미터 3290평, 묘지 면적 1220제곱미터 369평이며 총 면적 3659평이고 계획관리, 보존관리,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으며 매매금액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조상님들 이장하여 매장묘, 평장묘, 납골묘, 납골당, 수목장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전화주세요. 임야에 명당 자리를 찾는 분들은 별도의 명당 찾는 비용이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명당이 있는 부동산 매물을 찾아 중개하는 공인중개사이며 양택, 전원주택, 귀농, 귀촌, 아파트, 공장, 빌딩, 상가, 사무실, 식당, 사찰, 절터, 암자, 법당, 기도터, 신당, 굿당 등 음택, 묏자리, 묘지, 산소, 납골묘, 납골당, 수목장 등 풍수지리 명당터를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